RP 망막색소변성증 병원 가면 치료가 방법이 없다. 이것은 뭐 어쩔 수 없다. 이 어쩔 수 없다, 방법이 없다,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아니, 나 아파 죽겠는데 방법이 없는 거야. 모든 것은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고 결과가 원인이 있는 겁니다. 까르마라는 게 있는 겁니다. 항상 어떤 결과가 있으면 그 원인이 있는 겁니다. 선천성이다, 유전적이다 그러면 그 유전적인 원인, 그러면 유전적인 원인이면 치료를 안 해야 되느냐? 유전적으로 불편하면 그러면 후천적으로 남들보다 더 혈액순환이 잘 되게끔 노력해야 됩니다. 음식물을 익힌 음식, 발효 음식, 숙성된 음식, 유산균이 많은 음식. 왜냐하면 내가 먹는 음식이 피가 되는 거니까. 피가 맑아지게, 피가 좋은, 우리가 휘발유도 저질 휘발유가 있고 보통 휘발유가 고급 휘발유가 있습니다. 내가 고급 휘발유를 만들려면 먹는 음식이 고급이어야 됩니다. 음식의 고급은 비싼 음식이 고급이 아니라 익히고 발효시키고 숙성시키고 따뜻한 음식, 위장과 장이 편안할 만한 음식, 먹어서 피가 좋은 피가 만들어질 만한 음식이 좋은 겁니다. 근데 피만 있다고 순환되는 게 아니라 피를 순환시켜주는 에너지, 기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입만 있다고 사라지는 게 아니라 코가 있는 겁니다. 코는 호흡을 통해서 받아들인 겁니다. 호흡, 유산소 운동을 남들보다 더 많이 하는, 내가 불편하고 내가 유전적으로 혈액순환이 안 된다면 남들보다 2배, 3배, 10배, 20배 더 혈액순환에 좋은 노력을 더 해야 되는 겁니다. 남들과 똑같은 상태에서 노력도 안 하고 포기한 상태에서 그 질병이 갈 때까지 가게 되면 망막색소 변성증은 처음에 야맹증에 시작해서 시야가 좁아지게 되고, 그 다음에 주맹증이라는 백내장을 거쳐서 황반세포 손상으로 이제 시꺼멓게 보이고 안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망막색소 변성증이 심한 분들은 낮에는 하얗게 보여요. 그래서 생활이 힘들고, 밤에는 시꺼멓게 보여요. 생활이 힘들어요. 아니, 낮에는 너무 하얗고 밤에는 너무 시꺼멓고. 진행을 늦추는 방법, 혈액을 돌게 하는 거, 막힌 혈액을 순환시켜주는 거. 유전적으로 자꾸 혈액이 순환이 안 되더라도 후천적으로 후성 유전학으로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모든 노력을 다 같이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궁금한 거 댓글 부탁드립니다.